아직 확정된 거 하나도 없습니다. 속지 마세요. 요즘 복지 뉴스 보다 보면 2026년부터 국민연금이 확 바뀐다는 이야기 많이 들리시죠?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. 이거 아직 확정된 거 하나도 없습니다. 보험료를 지금 9%보다 조금씩 더 내는 대신 나중에 돌려받는 비율, 즉 소득 대체율을 43%까지 올려준다는 솔깃한 내용인데요. 왜 자꾸 이런 말이 나오냐면요. 저출산이랑 고령화 때문에 연금 기금이 빨리 마를까봐 걱정되니까 정부랑 국회에서 이렇게 바꾸면 어떨까 하고 논의만 하고 있는 단계예요. 그런데 이걸 마치 당장 내년부터 무조건 시행되는 것처럼 말하는 건 어르신들에게 혼란만 주는 잘못된 정보입니다. 그런 확정되지 않은 미래 이야기에 너무 일희일비하지 마세요. 하지만 실망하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. 먼 미래에 뜬구름 잡는 이야기 대신 지금 당장 내 연금을 확실하게 늘릴 수 있는 진짜 방법 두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이건 지금 시행 중인 확실한 제도입니다. 첫째, 임의계속가입 제도입니다. 국민연금은 최소 10년을 부어야 연금으로 받을 수 있죠. 그런데 60세가 됐는데 가입 기간이 조금 모자라서 연금을 못 받고 그냥 일시금으로 타야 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. 이럴 때 포기하지 마시고 60세가 넘었더라도 본인이 원하면 임의계속가입을 신청해서 딱 10년을 채우실 수 있습니다. 그 기간만 채우면 죽을 때까지 평생 연금이 나오니까 무조건 이득이죠. 둘째, 연기연금 제도입니다. 만약 지금 당장 소득이 좀 있어서 생활비가 아주 급하지 않다면 연금 받는 시기를 뒤로 미루세요. 연금을 1년 늦게 받을 때마다 이자가 무려 7.2%씩 붙습니다. 최대 5년까지 미룰 수 있는데 그러면 원래 받을 돈보다 36%나 더 많은 연금을 평생 받게 됩니다. 요즘 같은 저금리 시대에 이만한 재테크가 없습니다. 확정되지도 않은 2026년 소문에 마음 졸이지 마시고 지금 당장 나에게 적용되는 이 알짜배기 제도들부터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. 오늘 말씀드린 내용의 자세한 정보와 신청 방법은 국민연금공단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. 찾기 어려우실까봐 제가 고정 댓글에 공식 링크를 딱 남겨놨습니다. 꼭 눌러서 확인해 보세요. 건강공책이었습니다.